수능 한국지리 오늘은 우리나라의 기온 특성을 남북의 기온 차이, 동서간의 기온 차이, 그리고 같은 위도대에서 연교차에 대해서 요 세 가지를 중심으로 살펴볼 건데, 요렇게 남북의 차이와 동서간의 지역 차이는 이 유명한 지역들을 사례로 문제에 아주 잘 나오기 때문에 얼만큼 차이가 나는지 여름과 겨울을 비교해서 알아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연교차도 어떤 지역이 가장 큰지, 그리고 왜 이 지역이 또 기온 차이가 달라지는지 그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한번 오늘 요 내용들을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로 우리나라는 남북으로 되게 긴 모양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남에서 북으로 갈수록 기온이 낮아집니다. 여름 기온을 먼저 볼게요. 여름에 제주도는 평균 기온이 한 27도 정도 된대요. 그런데 여기 북한의 이쪽에 있는 중강진은 22도 정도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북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낮아지는데, 뭐 춘천 같은 경우에는 26도, 인천은 25도, 강릉은 23도 요렇게 동서간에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남에서 북으로 갈수록 이렇게 온도가 낮아지게 됩니다. 겨울도 한번 볼게요. 겨울의 평균 기온 제주도는 따뜻하기 때문에 8도, 춘천은 좀 춥네요. 영하 5도, 강릉 한 0도 정도, 인천 영하 3도 정도, 그리고 중강진은 영하 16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자, 요 수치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본 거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진 않지만 대강의 숫자는 얼추 비슷한 그런 걸 나타내고 있습니다. 다음, 이렇게 남북 간의 차이가 납니다. 그리고 남에서 북으로 갈수록 기온이 떨어지는 거 알았어요. 다음, 그러면은 동서기온차, 요건 뭐냐면 같은 위도대에서 볼 때 동쪽과 서쪽의 이런 지역들이 이렇게 온도 차이가 나타나죠. 왜 이거 나타나는지, 어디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 얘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여름철부터 보겠습니다. 여름철에 이 비슷한 중간 뭐죠? 중부 지역에서 비슷한 위도대에서, 겨울도 똑같이 비슷한 위도대에서 볼 거예요. 보니까 춘천이 가장 덥네요, 여름에. 그죠? 그리고 강릉이 좀 시원하고 인천이 중간이야. 같은 바다에서도 강릉이 인천보다는 좀 더 시원하죠. 아, 그렇구나. 일단 가장 안쪽에 내륙에 있는 춘천이 가장 덥구나 봤을 때 해안보다는 내륙이 더 더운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이거는 이 땅이 금방 뜨거워지기 때문에 우리 그 비열이라는 얘기를 합니다. 여기 밑에서도 나올 건데 이런 비열 때문에 땅이 금방 더 뜨거워지는 반면에 바닷물은 수심이 깊고 되게 크잖아요. 그래서 뜨거워지는데 시간이 오래 천천히 걸려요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는 겁니다. 냄비에 물을 데울 때 냄비는 금방 뜨거워지지만 방금 불 킨 상태에서 물에다 손을 넣어도 물은 지금 바로 뜨거워지지 않잖아요. 그런 원리에 의해서 비열이라는 거 우리 과학 시간에 배운 건데 이런 비열 차이 이따가도 배울 겁니다. 요거에 의해서 이런 차이가 발생합니다. 자, 그러면 인천과 강릉은 둘 다 바다에 바로 접한 지역인데 왜 비열 차이보다도 뭐 때문에 차이가 나냐? 자, 일단은 여름철에 동해안보다 서해안이 좀 더 기온이 높은 걸 알 수가 있죠. 이렇게 온도 차이가 이렇게 나타나죠. 자, 요것은 동해 수심이 되게 깊기 때문입니다. 좀 이따가 또 나올 텐데 동해가 서해보다 훨씬 깊어요. 엄청 차이가 나는 정도로 깊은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물이 엄청나게 깊고 큰 수영장이야. 여기는 엄청 야트막한 어린이 수영장이야. 여기는 금방 뜨거워집니다. 하지만 여기는 엄청 오랫동안 시간이 걸려야 서서히 데워지는 거예요. 물 용량이 크기 때문에. 그래서 강릉은 서서히 데워지는 반면에 인천은 이 동해에 비해서는 서해가 빨리 데워지기 때문에 좀 더 빨리 더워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차이가 발생합니다. 아무튼 여름철 기온은 내륙이 더 뜨겁고 서해안이 동해안보다 더 뜨겁구나. 다음 겨울철 기온 보겠습니다. 겨울철 기온을 보니까 강릉은 0도, 춘천은 영하 5도나 차이 나네요. 그죠? 해안보다는 내륙이 더 추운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고, 겨울철 기온은 이제 어디가 더 춥냐 요거를 보면 되는데 내륙인 춘천 지역이 더 춥다. 해안보다는 이 땅 안쪽에 있는 지역이 더 춥다. 중강진은 영하 16도나 되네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동해안과 서해안 보니까 야, 동해안과 서해안도 기온 차이가 꽤 나죠. 동해안이 더 따뜻하고 서해안이 더 춥네요. 서해안이 더 춥다. 자, 이건 아까 여기 여름이랑 똑같은 이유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여기도 동해가 더 깊은 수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추워지는 것도 더 오래 걸리는 거예요. 여기는 금방 추워지고 인천은. 그래서 그 바다는 너무 크기 때문에 물론 짜기도 하지만 잘 얼지 않죠. 하지만 강물은 금세 얼죠. 조그만 개울일수록 더 금방 얼어요. 그런 것처럼 인천이 수심이 낮기 때문에 서해안이 동해안은 수심이 깊기 때문에 동해안이 더 따뜻하다. 그런 얘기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 이건 이제 바다의 얘기고요. 땅, 어쨌든 해안가에 있는 도시잖아요. 이 강릉 지역은, 동해안 지역은 태백산맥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북서계절풍은 태백산맥이 여기 이렇게 길게 있어가지고 막아줍니다. 그래서 서쪽에 있는 지역보다 이 태백산맥 동쪽에 있는 지역이 이 바람을 막아주기 때문에 좀 더 따뜻한 그런 효과가 나타납니다. 됐죠? 자, 이 남북의 기온차, 그 다음에 동서의 기온차를 지금 살펴봤는데, 동서의 기온차는 이 비열, 아까 비열 얘기했고, 그 다음에 동해 깊은 수심이 서해안과 얕은 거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런 효과가 발생하는데, 어쨌든 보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여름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아요. 가장 차이가 나는 제주도와 중강진도 한 5도 정도 차이가 나네요. 그죠? 가장 더운 곳과 가장 추운 시원한 지역이 5도 정도 차이 나는데, 겨울은 어떤가요? 겨울은 야, 여기는 16도랑 8도니까 거의 몇 도 차이죠? 16 더하기 8은 24도 차이가 나죠. 거의 25도가 차이가 나는 거죠. 여기는 24도 차이가 납니다. 겨울 기온차가 훨씬 큰 걸 알 수가 있죠. 일단 남북에서는. 그죠? 자, 그럼 동서간에는 어떨까요? 동서간에 춘천과 강릉의 기온 차이 얼마죠? 마이너스 5도와 0도니까 5도씨 차이네요. 그리고 인천과 춘천도 좀 적긴 하지만 어쨌든 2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. 반면에 여름을 보면요. 여긴 동서 차이도 좀 적어요. 인천과 춘천은 한 1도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고, 춘천과 강릉은 3도 정도 차이가 나네요. 자, 같은 지역을 비교해 봤을 때 5도와 3도, 2도와 1도. 역시 동서 차이가 남북 차이보다 적긴 하지만 그래도 겨울이 좀 더 차이가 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정리할 게 뭐냐면 남북의 기온 차이, 동서 간의 기온 차이 모두 뭐다? 겨울의 기온 차이가 더 크다. 겨울의 기온이 높다가 아니라 겨울의 기온 차이가 더 크다. 그래서 이런 특징이 나타난다. 기억해 주세요. 이것도 중요한 내용입니다. 자, 그럼 기온의 연교차 한번 보겠습니다. 기온이 1년간에 얼마나 같은 지역에서 차이가 나는가? 중강진은 22도랑 16도니까 거의 한 38도, 40도 가까이 연교차가 발생하고, 제주도는 한 20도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죠. 기온의 연교차는요, 정리를 해볼게요. 내륙이 해안 지역보다, 그러니까 육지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해안 지역보다 더 연교차가 큽니다. 이거는 그 춘천과 인천, 강릉을 비교하면 알 수가 있는데 좀 이따가 볼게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서해안의 연교차가 동해안보다 더 큽니다. 여기 서해안의 연교차가 인천 한 28도 정도 차이가 나죠. 그리고 동해안의 연교차가 같은 위도대에서 봤을 때도 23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. 0도랑 23도. 춘천은 꽤 나네요. 31도 정도 차이가 나죠. 자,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. 자, 왜 그럴까? 아까도 얘기했지만 동해는 뭐가 깊다? 수심이 매우 깊습니다. 그래서 동해에 수심이 깊기 때문에 데워지고 추워지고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동해안은 여름에는 좀 시원하고 겨울에는 좀 따뜻합니다. 다른 지역보다. 반면에 자, 보세요. 내륙은 여름에 엄청 뜨겁죠. 겨울엔 또 엄청 추워요. 그러다 보니까 내륙이 해안보다 연교차가 클 수밖에 없겠죠. 서해안도 여름엔 엄청 뜨겁고 동해안보다 겨울엔 또 엄청 추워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차이가 엄청 벌어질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연교차는 서해안이 더 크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같은 위도대에서 연교차를 순위를 매겨보자면 연교차의 1등 제일 큰 곳은 춘천, 그 다음에 인천, 서해안, 그 다음에 동해안인 강릉, 이런 순으로 진행이 되겠네요. 자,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남북의 기온 차이, 동서간의 기온 차이, 그리고 그 기온 차이가 발생하는 원인, 그리고 기온의 연교차까지 살펴봤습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